한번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예수님.
한 번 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났다라는 사실을 우리 마음에 믿기만 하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 그리고 하나님과 만남이에요. 세상에서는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족끼리 만나듯이 하나님하고도 만나는 거거든요. 그 만나는 방법은 하나님을 찾을 때 만날 수가 있어요. 자녀들도 야 누구야 한번 만나기 와라 하면 오잖아요. 그렇듯이 하나님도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라고 할 때 우리에게 만나주신다고 그랬거든요. 꼭 한번 만나셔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행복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